자, 우리가 또 제주도에 왔으니까 뭘 먹어야 되죠?
예, 왔죠. 무조건 제주도 하면 흑돼지죠. 흑돼지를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비주얼 보십시오.
아니, 이렇게 커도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장님이 하시는 가게인데,
자, 저희 또 대장님이 고깃집을 또 하세요. 흑돼지집을. 유명한 집인데 이게 또 고기 구울 때 또 다르네.
오늘 고생했으니까 우리 기가 막힌 흑돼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꺼워요?
아유, 그럼요. 이래야 흑돼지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현우 씨 왜 자꾸 침을 꼴딱꼴딱 삼키세요?
너무 맛있겠는데? 아, 근데 이 고기가 보십시오. 이거 신선함.
아까 우리가 잡아온 소라로 된장찌개를 끓일 거예요.
아, 미쳤다.
진짜요?
미쳤다, 미쳤어 진짜로.
근데 진짜로 제주도면 한라산이랑 흑돼지는 필수잖아.
그렇죠.
진짜 알지?
알죠. 무조건 이거는 운명의 짝이죠.
근데 예전에 한라산이 너무 세가지고 못 드시는 분들도 계셨잖아요.
아유, 그럼요.
근데 요즘 또 17도, 21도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두 가지 종류도 나와요.
그냥 일반 소주처럼 17도가 나온 거죠.
그렇죠. 예전에는 올레 소주라고 있는데 올레 소주가 없어지면서 한라산 21도에서 다시 한라산 17도로 두 가지로 나오죠.
근데 대장님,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도장 마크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거는 있어도 뭐 상관이 없는 건가요?
아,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예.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은 이게 인증 마크예요. 이 도장만이 찍혀야 흑돼지라는 거를 제주특별자치도에서 허가해 준 거예요.
아,
흑이라는 표시예요.
아, 센스 있으셔.
미쳤다 진짜.
아니, 근데 여기는 늘 한 번도 사람이 없던 적이 없어요.
오셔도 그냥 밖에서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손님 대기실이 또 따로 있어요.
넓지.
넓게.
제가 제주도를 좀 자주 오는 편이었잖아요. 흑돼지를 많이 먹어봤죠. 오면 흑돼지를 꼭 먹어야 되니까.
아, 그럼요.
정말 농담 아니고 저는 제 인생의 흑돼지 1위입니다.
제주를 자주 오시는 분들이면은 이 배경만 봐도 아마 아실 거야. 이 고기만 봐도. 대장님, 요 고기가 지금 굽고 있는 고기가 어디 살이죠?
자, 지금 이렇게 네모나게 깍두기처럼 보이는 게 흑돼지 목살 부위예요.
네.
목살.
목살,
그리고 여기 아까 도장 박혀 있던 게 오겹살입니다.
오겹살.
오겹살은 왜 오겹살이냐? 이 일자로 된 걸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래서 6개 있으면 육겹살이에요?
그렇죠.
근데 육겹살도 있어요?
없습니다.
<laughs>
요 끝에 있는 살은 무슨 살이죠?
요거는 목살에만 붙어있는 흰꽃살 부위인데 소금에만 찍어서 술안주로 먹으면은 진짜 존맛탱입니다.
JMT. 이거는 뭐죠?
이거는 제주 멜젓입니다.
멸죠!
직접 제조하신 건가요?
제가 직접 제조한.
저희 지금 먹방 한다고 지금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구워주시는 거예요?
예,
<laughs> 솔직해.
확실히 욕심이 있으셔.
현장에 잘 안 뛰어요.
아, 근데 사장님만 원래 안 굽지 다른 분들은 계속 다 구워주세요?
그럼요. 저희는 한 테이블도 빠짐없이 그 테이블에서 다 구워드려요.
아, 진짜?
손님은 직접 와서 분위기에 만끽하고 맛에 만끽하고 서비스에 만끽하고.
아, 다르다.
원래 보통 고기를 많이 뒤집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닌데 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저희 같은
오,
오, 꿀팁, 꿀팁.
경우는 이렇게 계속 뒤집는 거예요.
이런 거 팁, 팁, 팁.
왜?
그러면 좀 더 맛있어요.
그렇죠. 육즙이 빠지지 말라고. 그리고 고기와 고기끼리 뭉쳐먹는 거예요. 서로가 통하라고 육즙이.
자, 사진 찍으세요. 얼른 찍으세요. 미칠 것 같으니까 빨리 찍으세요. 진짜로.
지금 이 정도 익혔을 때 보이시죠?
자, 멸치젓에 찍어주신 거죠?
그렇죠.
맛 좀 표현해주세요.
목살.
어때요, 나? 울어, 울어?
육즙 터져.
육즙 터져?
장난 아니죠? 처음 먹어보는 맛이죠?
우와! 먹는데 멸치향이 비리지도 않고 고소하고 담백하게 쫙 오는데 이만하다.
뭐야, 이만해.
이만해. 탱글탱글한데요? 맛있는데? 미쳤네. 나는 이 판이 안 끝났으면 좋겠어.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안 답답하고 되게 고소하네요.
와.
아니, 진짜 밑반찬도 다 맛있어.
아, 정말 맛있다.
화났어?
나?
너무 맛있으니까 화나지.
열받잖아.
나도 열받아. 그게 있다. 너무 맛있잖아? 그럼 막 춤이 절로 나오고.
춤 때문에 열받아.
<laughs> 우리 또 고생했잖아.
응.
그래서 우리 서로 쌈 싸주는 타임 한번 가질게요. 내가 먼저 싸줄게. 눈 감으세요.
지금 왼쪽에 마늘 있잖아요.
네.
이쪽에서 소리가 계속 나고 있거든요. 됐나요?
네, 입 벌리세요. 되게 맛있을걸? 나 진짜 맛있게 쌌어. 어때? 너무 맛있어? 자, 나는 이렇게 있을게. 네가 입에 넣고 싶은 걸 넣어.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 아니야, 난 안 뱉어.
이 부위는 진짜 뜨거워요. 정말 뜨거운데 식혀서 이 소금에만 찍어서 드시면 진짜 색다른 맛일 겁니다.
소금에만 찍어서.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다 먹어볼게요. 어때?
와. 쫄깃해. 엄청 쫄깃해.
우와. 야, 쫀득함 내 스타일이야. 고맙습니다. 우와.
공깃밥 두 개?
네. 아까 저희가 잡았던 소라.
야, 진짜 통으로 넣었구나.
저희가 직접 잡은 제주.
근데 이거 딱딱한데 어떻게 빼요? 아, 안에 거를 잡아야 되구나.
이렇게 하면은 또.
원래 보통 소라 드시는 분들이 내장을 빼고 드시더라고요.
그쵸.
나는 왜 내장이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지?
그럼 먹어야죠.
그죠? 좋아하는 사람들도 엄청 좋아하죠?
이 된장찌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칼칼하니 매콤하면서 진해.
오, 좋아, 좋아. 된장찌개 맛있어?
와, 미쳤어.
와우.
아, 진짜 맛있지.
신나다.
매콤하면서
원래 해산물 들어가면 되게 시원하잖아, 뭐가.
그러니까 그 맛인 것 같아. 와.
이거 좀 식혀서 원샷하고 싶다. 맛이 뭔지 알지? 동치미 국물 원샷하듯이. 너무 맛있어서 이 하나 남은 껍데기를 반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개인적으로 어떻게 그게 너무 맛있어. 그지?
식감이 껍데기.
선호가 원래 밥을 잘 안 먹는데 이게 오늘 엄청 먹네.
못 먹을 것 같아. 와.
말이 안 돼. 야, 내가 익히고 있었잖아.
내가 이거 많이 먹었잖아.
같이 먹었잖아. 니 된장찌개 거의 다 먹었잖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아, 그럼 아까 내가 고기 먹을 때 네가 고기 먹지.
네가 너무 전투적으로 먹었어.
짠할까 한번?
짠할까요?
짠. 뺏으려 했는데.
안 뺏깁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너무 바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바쁘신 와중에 어떻게 그렇게 하셨대요?
힘드네요.
찐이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 몰라 뭐 찍었는지도 모르겠고 또 먹방을 찍어야 된대. 근데 본인은 또 안 나온대.
그러니까.
제주도 왔으니까 흑돼지는 당연히 먹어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노예 계약은 했으니까 내 사람들이니까 먹일 거는 잘 먹여야죠.
그다음
내가 봤을 때 캐릭터가 너무 재밌으셔서 구독자분들이 얼굴 빨리 보여달라고 할 것 같거든요.
우리보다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
그냥 얼굴은 언제쯤 보여주실 예정입니까?
구독자가 정말 많아지면은 제가 그때 오픈하겠습니다.
구독자가 얼마나 많은 거지?
10,000명?
10,000명.
응.
10,000명대 오픈한다고?
네.
아, 사장님 궁금하신 분들 때문에 많이.
대표님이 너무 재밌으셔서 금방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나도.
솔직히 제 취재는 여행 오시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알리느냐, 그 목적이었는데, 우리 동생 두 명이 걸린 거죠, 저한테.
아, 보여주고 싶고. 아, 여튼 와, 저희 이거 흑돼지 다 모조리 다 먹어치웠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지금 내일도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제주도에. 과연 내일은 어떤 또.
그래.
근데 너무 웃긴 거는 내일 뭐 할지 보통 전날을 알려줘야 되는데 안 알려줘요.
그래서 오늘 쪼리 신고 우리 엄청 힘들었잖아요.
쪼리 슬리퍼 신고.
근데 재밌긴 했잖아, 바다.
아, 재밌었어.
난 너무 좋았어.
진짜.
내일도 재밌는 제주도 진짜 여행 겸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마지막은 항상 인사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알죠? 내셔널 그래픽.
제주.